안녕하세요. 저는 이대 서울병원 진단검사의학과 교수 정혜선입니다.
안녕하세요. 삼성서울병원 진단검사학과 전공의 사 년차 김상미입니다.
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병원 진단검사의학과 삼 년차 김건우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진단검사의학과가 어떤 과인지, 무슨 일을 하는 과인지 잘 모르실 텐데요. 우선 진단검사의학과의 정의를 살펴볼까요?
제가 일하는 진단검사의학과를 어, 주변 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면 예전에는 꼭 그게 무슨 과야? 라고 말씀을 하셨었어요. 근데 최근에는 이제 코로나십구 이후에는 어, 코로나 검사를 하는 과입니다 라고 하면 아, 고생이 많겠네요 라고 이렇게 조금 쉽게 이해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음, 코로나십구처럼 그렇게 새로운 검사를 해야 할 때 저희 과는 이러한 새로운 검사법이 정확한 결과를 내는지 검증하고 또 검사실에 도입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진단검사의학과 전공의는 무슨 일을 하는지, 출근해서 보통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되나요?
출근해서 컨퍼런스가 있는 날은 컨퍼런스에 참석하고, 어, 대부분 검사 결과를 판독합니다. 중간중간 임상에서 문의가 오면 답변을 드리고 또 수련받는 분야에서 필요한 공부를 합니다. 연구 관련된 일도 하고요.
전공의 일을 하면서 보람을 느낄 때도 많으실 것 같아요.
저는 제가 판독에 참여한 검사 결과가 임상의사의 결정에 영향을 줬을 때 되게 뿌듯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판독에 참여한 골수 결과에 따라서 항암을 시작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유전자 검사 결과에 따라서 적절한 치료제가 선택됐을 때 되게 뿌듯했어요.
저는 조혈모세포 이식에 관심이 많은데요. 백혈병 진단을 받고 항암 치료도 하기도 하지만 그 이후에 골수 이식을 통해서 어, 환자분들이 완치가 되는 것을 봤을 때 굉장히 뿌듯하고 또 보람을 느끼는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laughs> 말씀드리자면, 어, 제가 참여했던 논문이 의학 저널에 게재됐을 때도 되게 뿌듯했습니다.
진단검사의학과만의 특별한 좋은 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환자를 직접 대면하지 않는다가 제일 큰 차별점일 것 같은데요. 어, 환자를 대면하지 않음으로써 느끼는 정신적인 아니면 물리적인 스트레스가 가장 적다는 점, 그리고 당직이 거의 없어서 저녁 시간을 비교적 좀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점이 제가 그, 느끼는 좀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저도 진단검사학과 수련을 시작하고 나서 이제 업무에 있어서 시간 조정이 유연하다는 점이 되게 만족스럽더라고요. 대부분의 검사들이 저희가 약속된 검사 소요 시간에 맞춰서 내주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다른 일들과 이렇게 조정을 해가면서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김상희 선생님은 지금 사 년 차인데 전문의가 되면 진로는 어떻게 할 계획이에요?
선배님들을 보면 이제 대학, 병원, 전문검사기관에 전문의로 계시는 분들이 가장 많고, 그 이외에도 대형 시약 제조 회사에서 연구나 마케팅 업무를 맡고 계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또 직접 기업을 경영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음, <laughs> 저는 일단 펠로우를 해보면서 고민하려고 합니다.
전 지금 저희과 교수님 지도하에 박사과정 같이 하고 있는데요. 저도 기회가 된다면 대학에서 연구하면서 일을 해보고 싶습니다.
네, 제 동기나 가까운 선후배들 보면은 어, 다른 과에 비해서 우리 과가 그 대학병원 교수로 남는 확률이 상대적으로 좀 높은 것 같아요. 그리고 교수를 하면서 어, 창업을 할 수도 있고요. 본격적으로 체외진단 의료기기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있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지금은 대학병원에서 일하고 있지만 예전에 국립보건연구원에서도 일한 적이 있는데요. 어, 이렇게 국가연구기관에서도 우리 진단검사학과 전문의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떤 분들에게 진단검사의학과를 추천하고 싶나요?
저는 사람들과 어울리는 걸 좋아하는 분들에게 우리 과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보통 이제 진단검사학과라고 하면 인턴 선생님들이나 의대생 분들은 맨날 컴퓨터만 보고 있고 사람들 안 만나고 이럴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환자는 보지 않지만 병리사 선생님, 임상의사 선생님들과 소통하면서 해야 되는 일들이 많아서 사람들과 어울리는 걸 좋아하는 분들에게도 저희 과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저는 새로운 거에 대한 흥미라든지 호기심이 많은 분들이 저희 과에 오셨으면 좋겠어요. 매일매일 새로운 기기라든지 장비 그리고 시약 등 매일매일 이렇게 발전, 변화하는 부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어, 호기심들이 많으신 분들이 정말 저희 과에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전공의 생활을 하면서 그 세부 분야들과 해볼 수 있는 일이 다양하다는 점들도 굉장히 큰 매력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현미경을 보며 말초혈액이나 골수 판독을 하면서 백혈병 진단을 하고 간 기능, 신기능, 소변 검사 결과를 검토하거나 비형 간염 검사, 자가 면역 질환 진단을 위한 검사를 판독하는 일을 합니다. 혈액형 검사와 수혈 전에 필요한 검사, 세포치료, 세균 동정 및 향균제 감수성 검사, 유전자 검사 결과를 분석 및 해석 등 다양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